하나님 말씀인 성경의 핵심은 뭐냐? 생명책입니다. 핵심이 생명책이다. 그게 하늘의 교리예요. 하늘 아래에서는 피조물이 마음대로 뭐 이런 것도 만들고 저런 것도 만들고 <clears throat> 마음대로 할 수 있죠. 그러나 피조물이 할 수 없는 것, 창조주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 그 뭐냐? 생명책이란 말이에요. 내가 성경을 읽어야 알지요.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처음과 나중이다. 처음이 어떻게 시작했는지, 어떻게 진행됐는지, 어떻게 끝이 나는지 성경이 정확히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어느 시대에, 어떤 나라에, 어떤 왕조가 일어나서, 아, 그러면 성경의 역사는 얼마든지 있잖아요. 읽어보시면 알지. 애굽의 바로왕이나 또 아수르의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 침략했던, 침략하려고 했던 산헤립이나 또 바벨론 나라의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이나 또 메대 나라의 다리오 왕이나 성경이 그 시대마다 다 기록됐잖아요. 나중에 <clears throat> 칠십 년 만에 유대인들을 해방시킨 페르, 페르시아의 코레스나 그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필요에 의해서 다 세워놓으신 게 계획이란 얘기예요. 그 계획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진행되온 것을 내가 성경을 통해서 올바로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선지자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신 일이라. 근데 무슨 할 말이 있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는데 피조물이 어떻게 바꾸고 어떻게 변경시키고 어떻게 지멋대로 뭘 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얼마든지 그런 주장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그 사람이 혈통적으로 훌륭한 가문, 뭐 왕족이라든가 뭐 제사장, 유대인은 뭐 왕보다는 제사장이 선지자들이 더 우위니까 그런 가문의 혈통이라든가 그런 거 따지잖아요. 이천 년 전에도 바리새인들은 그런 거 앞세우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상위층, 소위 지도자 노릇을 한다, 선생 노릇을 한다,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 이천 년 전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를 올바로 알면 창세기 사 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그때는 국가가 형성이 안 됐으니까 다 족장들이잖아요. 무슨 족장, 무슨 족장, 무슨 족장. 그렇게 다 형성되잖아요. 그러다 노아 때 그들이 너무 악하니까 물로 완전히 쓸어버리고 다시 시작하잖아요. 그것이 노아의 왕조예요. 노아 때부터 다시 시작하잖아요. 다시 시작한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사람들 생명체 이름 기록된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브라함 때까지 누가 있느냐고요. 하나도 없잖아요. 성경에 빠진 것이 없다고 그랬는데 성경에 기록이 안 됐으면 없는 거지. 또 교묘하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다 몇백 년씩 살면서 아들과 딸들을 낳는데 그들은 다 그러면 뭐냐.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에 아주 뭐라 그럴까요? 반발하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 계획하신 걸 <clears throat> 계획하신 거라고 선자들이 선포하는데 그래 안 믿는 게 믿어지나요? 안 믿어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묘하게 만드는 겁니다. 아마도 아마도 이랬을 것이다. 아마도 저랬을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 뭐예요? 순수하다. 있는 그대로 믿어라. 성경에 빠진 것이 없다. 부족한 것이 없다. 아무나 안 믿나요? 생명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안 믿어져요. 안 믿는 거예요.
아, 겉으로 볼 때야 얼마나 훌륭한 집안에서 훌륭한 아버지 밑에서 그렇게 성장했습니까? 아, 사무엘 같은 사람 보세요. 그런데 그 아들들은 보세요. 그 혈통적이냔 말이에요. 아, 사무엘이 그만큼 이스라엘 나라의 <clears throat> 왕을 세울 만큼 훌륭한 선지자면은 혈통적이면 아들도 이어 내려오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근데 안 내려오잖아요. 끝나버리잖아요. 끝나고 왕조가 시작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뭐 어, 히브리인들이 우리도 이방인처럼 왕을 원한다. 뭐 그러니까 그렇게 됐다. 그렇게 보이니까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럼 사무엘이 자기 아들 가운데 아, 맏아들 왕으로 세우면 될 거 아닙니까? 왕을 원한다고 그러면. 아, 유대인들이 사무엘이라면 꼼짝 못 하잖아요. 근데 너희들이 왕을 원한다면 좋다. 그럼 내 아들 맏아들 왕으로 세우겠다. 그럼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무엘이 선지자인데도 자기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내가 성령 받고 읽어야 올바로 안다는 얘기예요. 피조물이 원한다고 해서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이미 다 계획하셨다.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은 바꾸거나 변경시키거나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피조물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피조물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늘 아래서야 뭐 약육강식이니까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 침범하고, 아, 성경 역사 보면 다 그렇잖아요. 아, 다윗 왕 때는 다윗이 뭐 어, 이웃나라 침공 안 했습니까? 백만 대군을 거느렸, 거느렸는데, 그러니까 백만 대군을 거느리다 보니까 다윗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선지자의 명령에 거역해버리는 거예요.
지가 잘나서 백만 대군의 수장이 된 줄 알고, 자기가 잘나서 이웃나라를 다 점령한 줄 알고, 그러니까 계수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계수하잖아요. 하나님 종은 계수하지 말라는데도 굳이 계수를 해가지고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일이십 명 죽었습니까? 일이백 명 죽었어요? 몇만 명 죽었어요. 그게 보여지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이 얼마나 엄격한가. 그걸 깨달아야죠. 내가 성경을 안 읽으면 어떻게 깨닫습니까? 성경을 읽어야 깨닫는 거예요. 성경을 안 읽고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세상 없는 사람도 성경 안 읽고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지도 못하고, 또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된 사람이 성경을 아무리 읽는다 해도 성경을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원리잖아요. 기독교 교리의 원리의 원칙이야. 그게 하나님의 아들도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삼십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잖아요. 거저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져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 거 봤어요? 그건 기독교 아니에요, 여러분. 혈통적이 아니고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그러나 성령으로 잉태하셨지만 육신은 유대인과 똑같이 히브리인 오셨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 설명합니다. 어? 메시아가 다른 민족에 오신 것이 아니라 똑같은 유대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유대인을 버리셨겠느냐? 안 버리신다는 거지. 안 버리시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을 선택하신 거예요. 성경의 핵심이 그 얘기예요. 피조물은 피조물인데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냐 아니냐. 아, 육신적으로야 날 낳아준 부모도 있고 나하고 같이 태어난 형제 자매도 있고 어떤 성장했잖아요. 몇십 년 동안.
또 내가 낳은 자녀도 있고, 아, 자녀 낳아가지고 또 성장시켜서 공부시켜서 결혼까지 다 시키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내가 보장할 수는 없는 거예요. 내 부모도 나를 보장하지 못하는 것처럼 내 자녀도 내가 보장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모세에게 천사가 뭐라고 그럽니까? 계명을 주면서 율법을 주면서 각종 규례들을 율례들을 주면서 내 아들들과 또 아들의 아들들과 계속 대대로 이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도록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럼 마치 그런 교육 과정을 통해서 뭐가 아는 것처럼 그렇게 인식되잖아요. 봐라. 아들들의 아들, 아들들의 아들, 아들까지 그렇게 교육시키라고 했지 않느냐. 앉을 때도 앉아서도 일어서도 잘 때도 걸어갈 때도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하라. 어? 아, 모세에게 천사가 뭐랍니까? 네가 다른 사람 가르치는데 그치지 말고 네가 먼저 행하라는 거예요. 네가 먼저. 예? 분명히 설명하잖아요. 그런데 모세 자체가 하나님 명령을 그렇게 직접 받고 나서도 엉뚱한 소리 합니까? 할 수가 없지요. 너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 계명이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떻게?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의 책무와 그 규례들과 그의 명령들과 그의 계명들을 항상 지켜라. 책무 잘 가르치란 말이에요. 내가 인솔자니까 그들이 너 따라왔잖아. 넌 마땅히 가르칠 책무가 있어. 책임이 있어. 내가 네게 선포하는 말 이외에는 다른 말 하지 마라. 어? 그 모세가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한 적이 얼마나 있어요. 어? 계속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종, 불을 다스리는 천사, 물을 다스리는 천사, 계속 명령하잖아요. 그들과 대답하면 모세는 중간 역할밖에 안 한 거예요. 왜? 그들이 직접 대화를 할 수 없으니까 허락하지 않잖아요. 아무나 천사와 대답하는 게, 대화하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천사와 대화했지 누가 천사와 대화했습니까? 그렇잖아요. 아무나 대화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야지요. 하갈도 아브라함의 몸에서 이스마엘 낳았으니까 이스마엘 때문에 천사가 만나서 두 번이나 만났잖아요. 첫 번째는 임신했을 때는 사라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가는데 천사가 돌아가라 명하잖아요. 두 번째는 이제 쫓겨나가지고 그때 뭐 죽기를 구하고 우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약속하잖아요. 걱정하지 말아라. 어? 네 아들 이스마엘로부터 열두 족속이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왜 그래요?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이 이삭이 낳기 전에 천사에게 부탁하는 게 뭐예요? 그냥 이스마엘이나 잘 길러서 어, 성장하게 하십시오. 내 후손으로 삼게 하십시오. 또 천사는 단호하게 거절하죠. 아니다. 반드시 사라의 몸에서 날짜가 내 후손이 된다. 내 씨다. 그 믿어지겠어요? 하루아침에 믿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읽고 되새김질하고 읽고 되새김질하면서 뭘 말씀하시고자 하나. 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 나눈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의 언저리에 뭐 조카 롯도 있고 얼마든지 있잖아요. 또 그 집에 종들은 좀 있습니까? 창세기 십칠 장에서 네 집에 있는 남자들은 다 할례라. 다 할례했어요. 그 집에 남자들 다 할례, 아브라함 집에 있는 종들까지 다 할례했잖아요. 그렇다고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건 아니라는 얘기. 성경에 빠진 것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삼층천에 갔다 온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를, 히브리서를 기록하면서 왜 누구 이름은 기록하고 누구 이름은 기록하지 않았을까? 천국의 신비인데 그렇잖아요. 나의 책무는 뭔가? 분명히 알아야 되잖아요. 그의 규례들과 명령들과 계명들을 항상 지킬지니라. 이거 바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시작과 끝이라. 처음과 나중이라. 알파와 오메가라. 시작이 어떻게 시작했는지, 어떻게 진행됐는지, 어떻게 끝나는지 성경에 빠진 것이 없잖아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이 겉을 놔준 내 부모도 소중하고 나하고 같이 난 형제 자매도 소중하고 내가 난 자녀도 소중하지만 그건 육신적인 거지 육신 안에 있는 혼적인 사람은 아니란 얘기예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피조물이 어떻게 마음대로 합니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나니까. 영생은 내가 얻는 거지 육신적인 날 낳아준 부모가 또 내가 난 자녀가 또 나하고 같이 난 형제 자매가 영생 얻는 거 아니잖아요. 집단으로 혈통적으로 영생 얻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심각한 얘기 아닙니까?
그 말을 깨달을 때까지 성장해야 된다. 하루아침에 깨닫지 못해요. <clears throat> 나도 뭐 몇십 년 전부터 이런 말씀 안 읽었습니까? 숱하게 읽었죠. 그래도 깨닫지 못해서. 아니, 성경이야 읽고 선포하지요. 성장하니까 깨닫는 거예요. 아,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베드로는 뭐라 그럽니까? 남편과 아내 사이도 뭐라고 그랬어요? 베드로가 부르심을 받은 교회는 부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동거하는 사람. 네. 그럼 베드로가 증거한 말씀 읽어보면 아, 그렇구나. 그 깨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성경은 성경대로 기록되어 놓고 나는 나대로. 어? 그러면 이해가 안 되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건. 성령 받고 성장해야 읽고 깨닫는 거죠. 그 요한계시록 가면 마지막은 그거잖아요. 결론은 다른 게 아니에요. 뭐 부모든 형제 자매든 내가 난 자녀든 남편이든 아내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론이 뭐냐? 결론은 한 가지잖아요. 누구든지 그랬잖아요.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누구든지야. 언어와 민족과 방, 족속과 백성 중에서 생명책에 기록이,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불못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꾸겠어요? 예? 혈통적으로 나를 난 부모라고 내가 바꾸겠습니까? 나하고 같이 난 세상에 형제 자매라고 내가 바꾸겠습니까? 나하고 같이 몇십 년 산 아내와 남편이라고 바꾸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난 자녀라고 내 마음대로 바꾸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에 내가 뭐라고 거기에 토시를 달겠습니까? 사망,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진다. 그럼 이해가 되시겠어요? 지옥이라는 거 이해가 되시겠느냐고요.
지옥이 불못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있다. 이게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이 죽, 육신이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선포가 그거잖아요. 네 몸을 죽인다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왜 그래요? 아, 죽인다고 달려들면 가장 무서운 거 아닙니까? 어? 근데 그거 두려울 거 아니라는 거예요. 왜, 왜 그렇습니까? 부활이 있으니까. 내 육신을 죽인다는 것은 그건 거짓말이야. 사망이라고 그러지. 사망도 지옥도 그렇잖아요. 불못에 던져지더라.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런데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몽땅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것은 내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삼층천에 갔다 와서 고백이 그겁니다. 내가 성령 받고 나니까 나에게 큰 슬픔이 밀려온다는 거예요. 어? 왜 안 그렇겠어요? 자기를 낳아준 부모, 유대인 아닙니까? 히브리인, 어머니나 아버지가 다 히브리인인데, 자기 형제들도 있는데, 동족들도 있잖아요. 그들이 멸망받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마음하고도 똑같다고요. 이들이 여기서 이 광야에서 이렇게 무참하게 죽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 호소하잖아요. 그러면 출애굽시킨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저것들이 하나님 찾더니 광야에 가서 지들도 다 죽었더라. 그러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이들을 광야에서 이렇게 죽이시지 말고 죽이실 바에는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십시오. 얼마나 애틋한 마음입니까? 아, 요즘 말로 그만한 사랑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응답은 정확하게 오잖아요. 네가 그렇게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니야. 누구든지 내 말에 거역하면, 내 명령에 거역하면 내 책에서 지워버리겠다. 단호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나 아론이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거는 이스라엘 민족 핑계댈 것이 없어요. 모세가 자기가 기도해서 응답받았잖아요. 다른 사람이 받은 거 전, 전달해 준 게 아니잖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읽었으면 내가 전달받았잖아요. 내 아들아. 어? 그럼 내가 성경 읽고 내가 응답받았어야지. 왜 남들이 하나님 이러, 이러시더라 저러시더라. 왜 그 말을 듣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삼 년 동안을 밤낮 없이 동거하면서 동고동락하며 하면서 제자들을 삼 년 동안이나 구약 선지자들이 증거한 말씀들을 다 가르치잖아요. 어? 다른 사람 가르친 게 아니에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왜 그들 출신이 뭐 어부 출신도 있고, 어? 또 뭐 세무, 세무적인 마태도 있고, 뭐 직업이 얼마나 많아요. 그, 그 사람들을 가르친 거예요. 삼 년 만에 그들이 고백이 나오잖아요. 선생님, 이제 선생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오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의 대답은 한 가지잖아요. 이제야 믿느냐? 이제야 믿느냐? 그럼 내가 갈 때가 됐구나. 그리고 선택한 가룟 유다에게, 이스카리옷 유다라고 해요. 가룟 유다에게 이제 내가 맡은 일 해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큰 계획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왜 십자가를 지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셔야 됐나? 그럼 답이 나오잖아요. 누가 가르쳐줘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답이 나오잖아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겠다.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마침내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